민주주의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역사적으로 최초의 민주주의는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 중 하나였던 아테네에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오 세기경 아테네에서는 인류 역사 최초의 민주정을 시작했죠. 그 당시 그리스 지역에는 수백 개의 폴리스들이 존재했지만 유독 아테네에서만 이런 민주정이라는 독특한 정치제도를 도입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시에는 다양한 형태의 정치제도가 있었습니다. 우선 가장 널리 알려진 것들 중 하나는 한 명 이상의 군주가 모든 권력을 독점적으로 행사하는 군주제가 있었죠. 왕이나 황제로 번역되는 다양한 통치자들이 무한대의 권한을 행사하는 제도입니다. 물론 선하고 유능한 군주가 다스리게 되면 그 구성원들도 그 과실을 어느 정도 함께 누릴 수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그런 군주가 연속해서 왕위에 오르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백성들을 착취하거나 그들에게 별 관심이 없이 자기 지위에만 집중하는 암군이나 폭군도 드물지 않았죠. 이와 비슷한 제도로 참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참주는 비합법적인 방식으로 최고 권력자가 되어 역시 비법적인 방식의 권한을 행사하는 인물을 말합니다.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이런 참주들은 독재적 성격을 띠곤 했죠. 물론 참주라고 해서 꼭 독재자인 것은 아닙니다. 일부 참주들의 경우에는 민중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기도 했죠. 또 군주정과 마찬가지로 유능한 참주가 권력을 잡으면 신속한 의사결정과 추진으로 단번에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군주정이나 참주정이 일 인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형태였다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권력이 나누어지는 제도도 존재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귀족정이죠. 귀족정에서 정치 권력은 제한된 수의 가문, 그리고 그 가문의 수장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들 중 일부가 대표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영구적인 상황은 아니었죠. 이들 귀족들은 평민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른바 신성한 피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의 평민들은 귀족과 비슷한 위치까지 올라가더라도 감히 그 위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민심이 그걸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고대 로마 공화정은 사실상 귀족정에 가까웠는데요. 평민들이 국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었다곤 하나 고위직에 오를 수 있는 평민들은 이른바 평민 귀족이라고 불리는 특권적 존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국정 참여의 권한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쥐어준 민주정이 나옵니다. 민주정으로 번역된 그리스어 데모크라티아는 데모스와 크라티아의 합성어입니다.
크라티아는 통치, 지배라는 의미이고 데모스는 원래 그리스의 폴리스 주변에 있는 시골의 행정 단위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행정 단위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확장되는데 당시 폴리스는 권력을 행사하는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데모크라티아는 그런 폴리스 주변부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귀족정이든 뭐든 어떤 정치제도에서도 권력을 가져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국정에 참여할 수 있는 정치제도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정이란 왕이나 귀족 같은 특별한 태생적으로 탁월한 인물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통치에 참여하는 정부 형태 내지는 정치 제도를 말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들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정치 제도를 채택했습니다. 대부분은 귀족정의 형태였고 참주정이나 군주정도 다수 존재했습니다. 또 몇 개의 제도들이 결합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테네의 가장 큰 라이벌이었던 스파르타는 두 명의 왕이 다스리는 군주정과 강한 귀족정이 결합된 형태였죠. 유독 아테네에서만 민주정이 시작된 이유에 관해 미국의 정치철학자 폴 우드러프 교수는 흥미로운 의견을 보여줍니다. 바로 전쟁의 방식의 변화에서 민주정이 나왔다는 거죠. 수백 개로 나뉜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들은 쉴 새 없이 전쟁을 벌였습니다. 폴리스의 역사는 곧 전쟁의 역사이기도 했죠. 이 과정에서 자연히 전쟁에 실제로 나가 싸워야 하는 시민들의 지위가 변해왔습니다. 이 당시 군대는 곧 시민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전제 국가들처럼 강제로 사람들을 데려다 싸우게 할 수도 있었지만 스스로 전쟁에 나서는 군대만큼의 전투력을 낼 수는 없는 법입니다. 실제로 고대 전쟁에서는 늘 부대 뒤에 독전대라고 불리는 부대를 따로 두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주요 임무는 뒤로 도망치는 병사들을 즉결 처형하는 것이었죠. 고대에는 전투에 나갈 때 필요한 무장을 자비로 부담하는 것이 기본이었습니다. 때문에 오늘날처럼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무기를 드는 일은 볼 수 없었죠. 병종도 각자의 재산 정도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상류층은 기병으로 복무했고 중산층은 무장보병으로, 하류층은 갤리선에서 노를 젓는 수병으로 복무했죠. 말은 고대에도 매우 비싼 가축이었습니다. 특히 전투에 나갈 군마라고 하면 그 유지비만 해도 오늘날로 치면 스포츠카를 구입하고 유지하는 수준과 비슷했을 겁니다. 때문에 어지간히 재산을 보유한 상류층들, 주로 귀족들이 기병의 주요 자원이 되었고, 이건 왜 고대 기병의 수가 늘 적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주력 부대는 시대에 따라 달라졌는데요. 초기에는 기병들의 활약이 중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트로이 전쟁에 관한 호메로스의 묘사를 담고 있는 일리아스 같은 작품을 봐도 왕과 고위 귀족들이 주로 전투에 나서 합을 겨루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수적으로 훨씬 우세인 무장 보병이 전력의 핵심으로 부상합니다. 전투의 양상이 달라진 겁니다. 보병은 무장 정도에 따라 중무장 보병과 경무장 보병으로 나뉘는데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는 무장 비용도 적지 않습니다. 때문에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수많은 사람들은 의지가 있어도 보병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오직 건강한 육체가 가장 큰 재산이었던 그들이 복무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병종이 바로 배에서 노를 젓는 수병이었습니다. 중세가 되면 주로 노예들이 여기에 동원되기도 했지만 고대 그리스에서 노를 젓는 건 엄연히 시민이었습니다. 고대 지중해 세계에서는 물에 잠기는 부분이 낮고 많은 수의 노를 달고 있는 갤리선이 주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던 삼 단 노선의 경우 노를 젓는 인원만 거의 이백 명 가까이 동원되었으니 엄청난 수가 필요했습니다. 아테네는 일찍부터 바다로 눈을 돌렸고 막강한 해군력으로 지중해 동부를 장악했습니다. 당연히 수병들의 중요성이 높아졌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들의 정치적 지위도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테네는 경제적 상류층부터 하류층까지 모두가 국방에 나서는 체제였고 이른바 혈세를 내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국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민주정이 군사 전략으로 더 유효했던 겁니다. 여기서 혈세란 비유적으로 피 같은 세금이 아니라 말 그대로 직접 피를 흘리는 것으로 내던 세금을 말합니다. 전쟁에 나가 부상을 입거나 죽으며 피를 흘리는 대가로 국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얻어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초기 아테네의 민주정은 혈세를 내는 대가로 얻는 국정 참여의 기회라는 측면이 강했기에 자연히 당시 전쟁에 나서지 않았던 이들에게는 정치적 권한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여성들이나 시민권을 지니지 않은 외국인들과 노예들의 경우가 그렇죠. 현대인들은 그것이 아테네 민주정의 폐쇄적 특성이라고 비판하지만 고대 아테네인들에게 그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국정에 참여할 권한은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자동적으로 얻어지는 권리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목숨을 걸고 희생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자격이었으니까요. 결국 고대 민주정의 탄생과 발전은 일반 시민들의 존재와 힘이 국가의 유지와 발전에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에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별다른 재산이 없어 세금을 내지 않더라도 자신이 가진 순수한 육체적인 힘으로라도 공동체에 유익을 끼칠 수 있었기 때문에 국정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던 겁니다. 이건 현대의 조금은 감상적인 민주주의 옹호론처럼 모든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같은 권리를 부여받았다는 식의 생각으로 시작된 게 아니죠. 어떤 의미에서 최초의 민주정은 자신들의 힘을 보여준 대가로 얻어낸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그 안에 속한 사람들이 다 각자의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할 것을 전제로 해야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의무는 다하지 않은 채 권리만 주장하는 이들은 공동체의 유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면 결국 민주적 질서도 깨질 수밖에 없죠. 대표적으로 우리는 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는 일명 법꾸라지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법이라는 건 언제나 사후적인 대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걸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식이죠. 때문에 완전한 법이라는 것은 단 한 번도 존재한 적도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이 효과를 지니는 것은 사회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따르기로 한 합의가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법의 빈틈을 이용해 자기만 살겠다고 나서는 법꾸라지들은 그런 태도를 확산시켜 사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암적인 존재일 겁니다. 특히나 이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행태를 보인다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사실 민주주의라는 정치제도는 굉장히 섬세한 운영이 필요합니다. 한 예로 어느 한 개인이나 소수의 권력자들이 너무 많은 권한을 지니지 못하도록 다양한 견제장치들을 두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러한 견제장치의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헌법이 작동하는 것은 어떤 강한 무력이 아니라 그것이 지켜져야 한다고 믿는 그 구성원 하나하나의 의식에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이 일으킨 친위 쿠데타와 그 수습 과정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느 정도 권력을 지닌 인물은 너무나도 쉽게 합의된 민주적 질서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의 군대나 경찰은 단순히 권력자의 이익을 지키는 데 사용돼서는 안 되지만 그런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죠. 민주주의라는 꽃은 그냥 알아서 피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싹 틔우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고 일단 꽃을 피운 뒤에도 그것을 유지하기 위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초에 민주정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니까요. 물론 어느 사회나 권리는 누리고 의무는 회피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귤 한 상자를 구입해도 썩은 게 꽃 몇 개씩은 나오니까요. 관건은 그런 사람들이 다수가 되지 못하도록 사회의 건전한 정신을 유지해 나가는 것일 테고 이건 누가 대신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회 시민들 전체가 나서야 하는 일이죠. 결론적으로 민주주의는 그 구성원인 시민 모두가 적극적으로 사회의 유지와 발전을 위해 나설 때 제대로 작동하게 됩니다. 그 역할에는 권력기관들이 그 힘을 남용하지 않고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감시하고 선거를 비롯한 다양한 장치들을 통해 제대로 일하지 않는 대표자들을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일도 있을 겁니다. 이 시리즈 첫 영상이었던 탄핵이나 주민 소환 같은 것도 그런 장치들 중 하나죠.
물론 우리가 모든 시간을 정치에만 신경 쓰고 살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개인은 물론 사회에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찾는 것도 민주주의를 세워가는 한 가지 방식일 겁니다. 민주주의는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